오늘 말씀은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번갈아가면서 교독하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귀방거리요 땅의 두루뭉술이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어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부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다 함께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아멘. 시편 이십이 편은 어 이제 전반부는 비탄시요 후반부는 찬송시입니다. 또 놀랍게도 이 시편 이십이 편은 어 이제 어 신약에 등장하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그리스도의 고난을 어 가장 선명하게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 어, 본래 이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 어, 이제 이십이 편의 배경은 어, 보통 주석가들은 두 가지로 봅니다. 하나는 사울에게 어, 쫓기며 고난당할 때의 어, 모습이었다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압살롬에게 이제 그 다윗이 어, 후반기, 자기 통치 후반기에 압살롬에게 쫓길 때에 쓰던 시였다, 이제 이렇게 보는데, 어, 분명한 것은, 어, 공통점인 것은 다윗이, 어, 참 견디기 힘든 큰 환난 가운데 이 시를 썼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근데 어, 이제 이 시의 어, 내용들을 보면 보통의 경우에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어, 환난 중에 기도하면 대부분 적지 않은 시간 안에, 어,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거기에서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데, 놀랍게 어, 이제 시인이 기대했던 것보다는 훨씬 많은 시간 동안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어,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은 바로 예수님이 어, 이제 십자가 선상에서 어, 이제 어, 네 번째로 하신 말씀이죠. 그래서 철저하게 하나님과 자신과의 완전한 단절을 표현했던 말씀입니다. 어, 엘리 엘리 사박다니가 이제 아람어와 합쳐져서 예수님이 고백했던 내용이라면, 오늘 본문에는 엘리 엘리 라마 아자부다니라고 해서 아자부가 버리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철저히 자기를 버리시는 것 같은 어, 그런 환난에 이 다윗이 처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 현재적으로 과거를 돌아보면 자신의 많은 믿음의 선배들은 그들의 고난 중에 하나님을 의뢰하고 의뢰함으로 구원을 받고 그리고 수치를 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을 벌레로 나는 사람이 아니라 이야기할 정도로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비방거리요 백성들의 조롱이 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는 얘기가 그들을 보며 그를 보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면서 저가 하나님을 의지하니 하나님이 저를 구원하실 걸, 그리고 그를 기뻐하니 건지실 걸 하면서 비웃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자가 가장 고통스러울 때가 바로 하나님이 응답이 없을 때고 하나님의 친밀하심이 느껴지지 않을 때이죠. 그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반응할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이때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우선은 인내하고 참아야 합니다. 자신의 본성적인 성격으로 인내하는 것이 아니요, 이 고난 중에도 주께서 나를 버리시지 않고 주께서 나를 붙드시고 함께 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 인내 가운데 믿음의 눈을 들어 과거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 속에서 수많은 환난 중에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응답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선하시고 그 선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이 환난 중에 건지실 거라는 믿음을 굳게 갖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오늘의 시인의 고백처럼 바로 부르짖으며 환난 중에 도울 자가 없나이다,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라고 간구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응답이 더디 오고 우리가 아무리 주위를 둘러봐도 도울 자가 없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인내하며 믿음으로 다시 한번 눈을 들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고 그분이 역사하시기를 기대하고 또 뜨겁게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참으로 하나님이 놀랍게 우리 인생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도록 우리가 간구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 고난 중에 주님의 도우심을 느끼지 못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믿음이 연약하여져 넘어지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인내와 믿음과 간절히 구하는 간구와 기도로 우리가 넉넉히 환난 중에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에 우리 사랑하는 우리 노 선생님, 우리 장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신령한 은혜와 능력을 덧입혀 주옵시고 이 어두운 시대 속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들로 귀하게 사용하여 주옵시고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은혜와 성령의 충만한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자녀들에게도 하나님 복을 내려주시사 하나님 날마다 지혜롭게 하시고 믿음 하나 굳건하게 성장하여 하나님 나라의 별과 같이 쓰임받을 수 있도록 자녀들에게 만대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페낭 열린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페낭 열린교회는 너무나 미약하고 연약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강성하여 줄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이 교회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고난당하며 하나님 곤고한 가운데 처해져 있는 수많은 디아스포라 영혼들을 구원하며 저들을 생명과 풍성한 삶으로 인도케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수고하는 당신의 귀한 일꾼들을 하나님 온전히 도우며 헌신할 수 있는 몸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이 아침에 간구하는 우리들의 기도에 주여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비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저희 장모님은 어제 수술을 두 시간 넘게 하셨는데 어, 수술이 잘 돼서 지금 회복실에서 회복 중에 있습니다. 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앞으로도 건강하게 퇴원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